개념 특강 시간입니다. 네, 자, 요거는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이다라고 얘기가 나오거든요. 자, 이거 고등학교 때도 정말 잘 나오는 문제 유형이에요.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반드시 정리를 해두시고 고등학교 올라가서까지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된다. 저 그 얘기 꼭 드립니다. 네, 진짜예요. 자, 일단 문제부터 볼까요? 세 점 A, B, C가 있는데 한 직선 위에 전부 다 있대요. 세 점 A, B, C가. 어떤 조건을 만족하겠느냐 그러거든요. 이게 진짜 웃기는 게요. 결론이 진짜 간단해요. 우리 기울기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. 점 A에서부터 점 B까지의 기울기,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. 요 기울기랑요. 그다음에 B에서부터 C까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. 어때요? 똑같아요. 그쵸? 아니면 선생님 A부터 C는요? A부터 C도 마찬가지예요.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. 다 뭐 하셔야 돼요? 다 똑같으셔야 돼요. 다시 말하면 세 개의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는다라는 건 그 점 세 개 중에서 두 개씩, 두 개씩 짝짓기를 해갖고 기울기를 구했을 때 그 기울기가 무조건 같으셔야 된다라는 게 포인트예요, 이게. 그래서 지금 이 문제 보시면 A, B, C가 점이 다 나와져 있고요. 이 점들의 기울기들을 구했을 때, 다시 말하면 A와 B 사이의 점, 그다음에 B와 C 아니면 A와 C 얘네들의 기울기를 구했을 때 이 기울기가 전부 다 몇으로 나와야 돼요? 이로 다 똑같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. 그거를 우리가 기울기 구하는 공식으로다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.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, 그쵸? 그런데 그거를 우리가 공식으로 얘기해 본다면, 자, A가 지금 몇 콤마 몇입니까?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사거든요. B는 몇 콤마 몇이에요? 이 콤마 이고요. 자, 혹시라도 여기 화면이 잘 안 보이시는 친구들은 교재를 보시면 돼요. 지금 눈금이라서 살짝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는 것 같아. 조금 흐린 것 같은데 교재를 보시면 돼요. 삼 콤마 사. 이렇게 있는 거네요. 그럼 각각의 요거 두 놈의 기울기, 그 다음 요거 두 놈의 기울기를 제가 한번 구해보려고 해요. X의 증가량은 누구에서 누구를 빼주면 되죠? 맞아요. 뒤에서 앞에 거 X끼리 빼주고 Y의 증가량은 뒤에서 앞에 거 빼주고 이렇게만 해주면 끝나는 거죠. 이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줄 겁니다. 그 다음 마찬가지로 Y좌표 이에서 읍스 마이너스 사를 빼줄 거예요. 그럼 계산해주면 밑에 거는 삼, 위에 거는요? 육. 어머? 약분하니까 얼마 나와요? 이 나온다. 기울기 이. 그쵸? 그 다음 여기도 한번 해봅시다. 여기는 삼에서 이 빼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사에서 이 빼줘야지. 그럼 계산해보니까 밑에 건 일 나오는 거고요. 위에 건 얼마? 이 나, 오, 와우. 계산하니까 이 나오죠. 얘도 똑같이 기울기 나옵니다. 시간 되시는 분들은 A와 C도 한번 계산해 봐 주세요. 네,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점씩 우리가 기울기를 구하게 되면 그게 다 똑같아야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예제 문제를 구해보자. 랄랄라. 자, 예제 문제 세 개의 점이 있는데요. 이 세 개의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거래요. 그럼 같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. 뭐가? 기울기가, 그쵸? 일단 요거 두 개로 저는 기울기 가볼 거예요. 뒤에서 앞에 거 뺄 겁니다. X의 증가량이니까 X좌표끼리, 그 다음 Y좌표, Y의 증가량이니까 Y좌표끼리도 뒤에서 앞에 거 뺄 거예요. 계산을 하면 랄랄라 밑에 거 얼마요? 삼. 위에 거는요? 마이너스 사요. 와, 기울기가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나오는군요. 자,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거 요거 두 개를 갔을 때에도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나와야 돼요. 자, 빼볼까요? 사 빼기 일. 그 다음 y좌표끼리도 a 빼기 일. 이거 계산했을 때 얼마 나와야 된다고요? 요렇게 나와야죠. 자, 일단 밑에 거 계산해서 쓸까요? 사 빼기 일은 얼마요? 삼이요. 에이, 그럼 이거 너무 쉽잖아. 결국 양변에 삼씩 다 곱해줘 버리면 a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사고요. 너 일로 와. a는 그래서 결국 마이너스 삼. 최종 a의 값을 구하시오. 정답은 마이너스 삼. 이렇게 되겠네요.